안녕하세요, 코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우리는 계란 껍질 오늘은
우리는 흰자 블루입니다. 자, 오늘 떡볶이 먹는 유형인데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알아봐 가, 가볼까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이거 하나도 안 먹겠네.
과연
이거 뭐야?
잠깐만, 얘 우유형이잖아. 우유형 잠깐만.
오, 매워.
얘 우유형이잖아.
오, 매워. 오, 어, 얼굴 빨개진 것 봐.
우유형이잖아.
진짜. 아, 이것 봐. 얼굴 빨개졌잖아.
난 매운지 테스트. 테스트.
아, 맞다, 맞다. 엄마! 어, 역시 떡볶이. 떡볶이 먹을 때는 치즈지.
치즈 얹은 떡볶이.
아, 맛있겠다. 아, 이렇게 비비면서 먹어야 돼. 매우니까 비빌까? 자, 이제 먹어볼게요. 치즈를 여기다 옮긴다. 치즈를 여기다 옮긴다.
치즈 폭탄 타임이네. 따해 이거. 안 맵구만 이거.
왜? 왜 근데 스하를 해?
아 더워 이거.
근데 왜 이렇게 해?
비트박스 준비라고 아니 연습 중이라고.
어우, 쟤 뭔가 이상한데?
아.
왜 계속 물 마셔?
왜 근데 물 먹어? 아유. 이게 지금 덥다니까 내 목이 지금. 나 원래 더워.
먹어야겠다. 이거 잠깐만. 아, 맵다. 여러분들,
여러분 어떤 유형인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먹는 유형이신가요?
아우 매워. 잠깐만 우유 좀 더 줘.
아, 매워. 여러분, 여러분들,
나 우유 좀 더 주라.
이들은 정말 정말 진심으로 매워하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근데 아 블, 블루는 블루는 안 매운데 춤추는 연근한 거야.
안녕.
오.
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맵냐 진짜. 아, 왜 이렇게.
아우 매워. 아우 아우 매워 우동까지 다 먹었네. 딱 먹었네.